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오늘이 7월 7일 그 폭우가 퍼붓는 속에서도 이 국화가 철 1억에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 비가 안 올 때 막간을 이용해서 아는 분댁에 가서 이거 떡갈잎 수국 나무가 작아서 두 줄기만 얻어와 가지고 이 삽목하려고 지금 정리합니다. 이거는 와인컵 지손이, 이 와인컵 지손이랑 이거랑 이거 오색 기린 오색 마삭줄, 그리고 요게 뭐더라, 무늬, 이 이름 무늬 뭐 그건데, 무늬 담쟁이 그 뭐 모르겠다. 그 저번에 그 와인컵 지손이 큰 거 키우는 댁에, 그 댁에 가니까 사모님이 계셔서 이걸 다 베줘야 된다고 해서 삽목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얻어줘서 줘서 얻어왔습니다. 몇 년 키웠느냐 하니까 4년 됐다고. 아까 사진을 내가 못 찍었는데 엄청 그마 줄기가 어른 팔뚝 만큼 두껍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꽃을 많이 피우는 거죠. 예, 그럼 삽목을 해 보려고 합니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분 말씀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이 7월 7일 이웃집에서 얻어와서 이렇게 이제 마사모래에다가, 오롯이 마사모래에다가 이렇게 심어 놔 봤습니다. 이 와인컵 지손이도 그냥 이렇게 어차피 비가 오길래 빨리 심는다고 뭐 아무렇게나 심어 놔 봤는데 이게 살지 어떨지 잘 살아주면 좋겠는데. 가격이 저렴하길래 홍옥을 늘어지게 키워보려고 한 포트 있는 거 또 누가 와서 가져가고 있는 거 이렇게 그 홍옥이 늘어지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놨습니다. 사놓고 라울도 제가 다시 합식해서 심어 보려고 이렇게 두 가지를 샀더니 택배가 왔네요.
오늘이 7월 8일 목요일, 지금 아침입니다. 지금 여기 경남 남해에는 지난 토요일부터인가? 토요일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하루 빼꼼 그 햇빛이 쨍하고 오전에 났다가 또 간간히 또 중간에 비가 오다가 그때 햇빛 나고는 지금까지 계속 비를 들어붙거든요. 비가 어느 정도 오는 게 아니고 그냥 그만 왔다 하면 양동이로 들이붓듯이 오거든요. 그러는데 지금 벌써 지금 무르는 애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얘들은 그런대로 괜찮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괜찮아요. 그런데 이 거북이 지금 안에 이런 식으로 흙은 지금 없어지고 이제 마사만 남아있죠. 그런데 위쪽에는 그런대로 괜찮아요. 괜찮은데 밑에 쪽으로 지금 이렇게 뭐 햇빛이, 이런 장마는 처음 봤습니다. 햇빛이 어느 정도 비가 오다가 한 이틀 나다가 또 장마전선이 내려와서 또 뿌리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이번 장마는 어찌된 게 맨날 며칠을 남쪽에만 이를 두르고 동서로 길게 해서 계속 들어붙고 있으니까 이런가 봐요. 야, 이런 장마 정말 처음 봅니다. 세상에나 이 꽃대 많이 올린다는 애 있죠. 안 무르고 잘 자라고 있다는 애. 야, 거의 마사돌 자갈을 깔고 그 위에다 심은 것처럼 심었는데 이 비가 너무 와서 이거는 뿌리가 물러서 가는 게 아니고 내 생각에 곰팡이 병으로 이렇게 다 가는 것 같아요. 전부 곰팡이, 이렇게 작년에 내려앉을 때는 이 곰팡이는 없었거든요. 없이 뿌리가 데쳐져서 내려앉았는데 올해는 지금 햇빛이 안 나고 계속 비가 오니까 이렇게 곰팡이균으로 이렇게 지금 다 가고 있습니다. 와, 또 처음 봅니다. 이런 건. 이거 보세요. 참말로 이렇게 계속 비가 오다 보면 남아날 게 없어요. 없겠어요. 이 아이는 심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곰팡이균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보세요. 이 손가락 선인장에도 지금 이제 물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색깔, 이런 애들이 다 지금 물러가는 색이거든요. 지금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용우리는 쌩쌩하게 꿋꿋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막 비가 계속해서 열흘이고 뭐 보름이고 계속 막 내리 퍼부으면 얘들도 다 잎장이 우두두둑 떨어지고 녹아 이제 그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이제 날씨가 비가 이제 안 오기를 바라야죠. 그 예쁘던 연화바위솔 제가 흙을 많이 했거든요. 많이 했더니 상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상태입니다. 7월 8일 비 많이 맞고 지금의 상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세요. 비가 계속 오니 이 버섯이랑 이 같이 이건 이제 며칠 있으면 다 내려앉겠죠. 여기 제가 물양귀비를 심었는데 햇빛에 다 줄기들이 녹았다 했잖아요. 데리고 와서 꽃이 피었었거든요. 그래 녹았는데 이 얘가 사는 흙을 뜨다가 거기에다가 그 애를 물양귀비를 붙여 이제 그 씨앗으로 심었던지 아니면 줄기를 심었던지 했었나 봐요. 거기 다 죽고 나서 이게 새로 나는 건 줄 알았더니 이런 애가 나고 있습니다. 아, 이 애를 파고 다시 심어야겠어요. 꽃이 피는지 뭐인지를 몰라서 제가 두어 봤는데 이게 꽃놀이 못 하겠네요. 그런 흙 배합으로 심은 애가 얘입니다. 긴 화분에다가 심어도 그런 식으로 흙을 배합을 해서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녹아가고 있습니다. 녹아가고, 아, 또 참. 이제 싹 파고 마사로 가지고 다시 이제 해야 되겠죠. 장마 끝나고 나면. 이 보세요. 얘들은 작년에 흙 그대로 한 애들이거든요. 심었거든요. 그런데 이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녹았습니다. 이게 정답은 없습니다. 어쨌든 마사를 8, 90% 해가지고 거름을 안 하고 흙 조금만 넣어서 연화바위솔은 짱짱하게 그냥 그렇게 키워야 되는 거예요. 제가 모르고 처음에 이렇게 키워 잘 자라서 또 흙 배합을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다 망가졌습니다. 여러분, 연화바위솔을 심을 때는 마사 80%, 상토나 흙 20%, 그러면 하는 듯 마는 듯 그렇게 키워야 되는 거랍니다.
아침에 싹 둘러보니까 그래도 자생 좀바위솔 얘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가장 비가 이렇게 많이 왔을 때 그나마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 이런데 이렇게 조금씩 잎장들이 물러지는 게 보이기는 하네요. 벌레들의 습격 아니면은 얘들은 무난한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오니까 좋은 거는 딱 얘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루비 네크리스도 비 맞는 데다가 계속 놔뒀더니 이렇게 다 내려앉고 있습니다. 아이고, 진작 드릴걸. 에키네시아 일로 와가지고 애기 백일홍, 이 비덴스, 사계국화, 키 큰 에키네시아, 저쪽에 이런 애들은 여기에 밑에 마사 많이, 이제 자갈이 많이 깔렸거든요. 깔리고 꽃을 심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비 올 때는 좋아요. 비 올 때는 좋은데 이제 가뭄이 시작되면 이 물마름이 심해갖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정답은 없습니다. 어떨 때는 좋고 어떤 조건에서는 좋고 어떤 조건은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똑같이 그 조건을 좋게 해서 이렇게 화초를 가꾸기에는 참 머나먼 길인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얘는 한 5년쯤 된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많았는데 하도 나사서 까만 게 떨어져서 많이 달았죠. 나사서 제가 다 뽑아버렸더라고요. 이게 두 개 남아 있었네. 그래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마지막 남은 한 송이들이 이렇게 선인장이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저희 집 범부채 군데군데 이렇게 군락으로 피고 있네요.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오늘은 조금 햇빛이 날란가 기상청을 안 보고 기대를 했더만은.
나리꽃은 뭐 넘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짱짱하게 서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아, 비가 옵니다. 지금 또. 얘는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도 조금 비가림에 두면서 습한 곳에 두었더니 이렇게 계속 꽃을 피우고, 누가 저희 집에 와서 이거 거리분으로 하면 예쁘겠다고 거리분에 심어보세요 하더만 지금 제가 옮기지를 못했습니다. 아, 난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또 한번 찍어봅니다. 비가 오는데도 예쁘게 피어 있네요. 이 자금성도 이 가느다란 줄기가 하늘로 치솟아서 이 폭우에 부러질 줄 알아도 건재하네요. 이게 야생화 약초, 항암식물, 아, 이름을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얘 꽃이 예쁘구나. 이 이름을 기억이 안 난다. 이 폭우가 퍼붓는 와중에 이렇게 끙의 다리도 이제 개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거의 다 화초들은 피어 있는 애들은 비에 젖어서 제대로 화초가 꽃이 남아있는 애들이 없어요. 글라데 올랐어. 줄기 뿔라지고 작은 줄기 올라오더니 이렇게 이제 꽃을 피웁니다. 이 후룩스 비 맞고 해가 있는 거 보세요. 이 부러진 애를 꽂았더니 이렇게 꽃이 피네요. 비가 오니까 꽃이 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